이제 어느덧 다이어트 육 주째다. 날씨는 가면 갈수록 더워지고 맛있는 음식으로부터의 나의 인내심도 많이 줄어든 내 자신이 슬슬 느껴진다. 현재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. 이번 주에는 칠십사라는 숫자를 봤어야 하는데 몸은 역시 거짓말하지 않는다. 뭔가를 그만큼 먹었거나 운동을 덜 한 것임에 분명하다. 내가 대충 어림잡아 생각해도 저번 주에 비해 영 점 오 킬로그램밖에 감량하지 못했다. 이 정도라면 언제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몸무게이다. 주변 사람들한테 살이 좀 빠졌네 라고 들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살이 많이 빠진 것 같기는 하다. 그래도 내 선택은 옳았고 백 일 안에 내 목표인 칠십이 킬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. 나 혼자 마음을 먹고 뭔가를 하려고 하면 작심삼일이 된다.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고 원래 인간이 그렇다. 남들 앞에서 약속을 하고 큰 소리를 쳐놔야 그 약속을 지킬 확률이 높아진다. 바로 내 스스로 환경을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이다. 책을 보며 배운 효과적인 방법론이었다. 아직 앞으로 나가야 할 목표가 남아있고 꾸준히 계속 해야 한다. 다이어트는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하기 어렵다. 내가 다이어트 하고 있다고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나 때문에 피해를 줄 수 없기에 같이 뭔가를 먹어야 하기 때문이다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사람을 끊으라고 하는 말이 정말로 맞는 말이다. 칠월에는 우리 부대 동료들이 많이들 로테이션 되는 달이라 모임도 은근히 있고 또 그런 모임이 자주 있었던 것 같다. 나는 보통 직장에서 혼자 조용히 밥을 먹는 편이다. 그렇지 않고 사람들과 나가는 이상 다이어트 음식을 먹을 수 없기 때문이다. 또한 요즘에는 정말 하루가 너무 바쁘다. 내가 혼자 밥을 먹고 해야 빨리 먹으면서 동시에 무언가를 할 수 있어 시간을 굉장히 많이 벌 수 있다. 내일부터는 드디어 내가 작성한 두 번째 전자책이 시작된다. 새로운 플랫폼으로 시도해본다고 고생을 했지만 사전 오기 만에 승인이 되어 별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을 것 같다. 한 달 동안 펀딩이 진행되니 마음을 편히 가지며 나를 찾아주신 분들에게 좋은 글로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고, 책을 읽고 나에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초심을 잃지 않을 것이다.
펀딩을 내 목표가를 이뤄서 기분 좋게 마무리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앞으로 사 주 뒤에는 살을 더 빼서 펀딩 성공을 자축할 수 있는 소소한 반주도 하고 싶다. 전자책이든 운동이든 블로그든 유튜브든 카페 운영이든 그게 뭐든 열심히 할 필요 없다. 그저 꾸준히만 하면 된다. 내 사랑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다. 하지만 지금은 안 된다. 나는 반드시 칠십이 킬로그램을 다시 한번 만들 것이다. 반드시 약속을 지키자. 술, 맛있는 음식, 게으름, 유혹, 포만감보다 더 기분 좋고 행복한 것은 건강한 나 자신이다. 잠깐의 달콤한 쾌락을 참고 진정한 기쁨을 누리자.